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이 기도하는 이 내용의 배경은 민수기 14장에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14장. 여기 민수기 14장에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이 광야에서, 광야는 살 땅이 못 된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닥쳤을 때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죠? 하나님께 엎드리는 일이죠. 그런데 종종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자기 지도자들을 원망합니다. 그러면서 마치 지도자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은 지도자가 아니라 그 지도자를 세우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되죠. 그래서 여기 민수기 14장 11절에 보면은 모세가 즉각적으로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하는 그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14장 후반부에 보면은 하나님의 그 징계를 이 사람들이 받게 되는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민수기 20장입니다. 지금 정확하게 이 시편 90편이 무엇을 근거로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러나 지금 이 민수기를 통해서 모세가 어떻게 기도했겠나, 왜 기도했겠나라는 것을 여기서 추측해 보는 겁니다. 민수기 20장에서는 자기 누나 미리암이 죽습니다. 1절에. 자기 누나 미리암은 어떤 사람이죠? 모세가 그냥 그 광주리에 이 아이, 3개월 된 아이죠. 3개월 된 아이를 놓고 뚜껑 덮고 떠내려 보냈을 때, 그때 악어가 악어의 밥이 될지 아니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상황 내에서 어머니가 딸 미리암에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라 라고 해서 미리암이 계속 쫓아갑니다. 쫓아가서 바로의 공주로부터 건짐을 받았다. 그래서 물에서 건짐을 받았다는 게 모세 아닙니까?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그 바로의 공주에게 유모를 권유하고, 유모가 바로 자기의 친모죠.
연결해 준 사람이 바로 이 누이 미리암입니다. 그러니까 미리암에게는 이 모세가 자기 아들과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출애굽의 선한 도구로 사용을 받고 광야를 행진을 인도할 때 미리암이 모세에게 대적합니다. 너만 하나님의 사람이냐? 너만 하나님의 영을 받았느냐? 나도 받았다. 출애굽 직전에 모세가 출애굽의 영광을 노래하기 전에 누가 노래 먼저 하냐면 미리암이 먼저 노래합니다. 미리암도 요새로 말하면은 여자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 앞에 미리암이 사실 너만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아니야. 너만 하나님의 말씀 받은 사람 아니야 라고 딱 대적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미리암을 치시죠. 그래서 미리암에게 온몸이 문둥병이 걸리게 하고 모세를 통해서 기도하게 합니다. 그 사건이 있고 난 다음 20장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장사되었더라. 그 다음에 2절부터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또 원망하는데 이제는 똑같은 패턴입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달라듭니다. 그때 모세와 아론이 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네 지팡이를 들고 반석 위에 서라. 그리고 반석에게 명하라. 물을 내라. 그러나 그때 이 모세는 자기의 그 분노, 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화가 나니까 반석을 두 번 때립니다. 물론 그 반석을 통해서 물이 나오고 모든 사람과 짐승들이 다 먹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작은 잘못이지만 그 작은 잘못을 결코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네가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굉장히 엄위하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까지도 그 하나의 실수로, 잘못으로 언약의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거룩 앞에 그 누구도 걸림돌이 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절대 거룩입니다. 그 절대 거룩에 누구도 훼손할 수도 없고 그리고 그것은 불가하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드리고 이 사실을 모세는 계속해서 백성들에게 설교합니다. 그러니까 민수기에도 나오고 출애굽에도 나오고 다 나오는 겁니다. 모세는 자기가 범한 그 죄, 그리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벌을 성도들에게 계속 설교합니다. 왜? 하나님의 거룩은 결코 훼손될 수 없느니라. 그 모습을 다 보고 이 민수기 20장 22절에 아론이 죽습니다. 아론은 모세보다 3살 많습니다. 그러니까 83세 아론은 죽습니다. 자, 다시 시편 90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민수기 14장에서도 민수기 20장에서도 거기에서 빠짐없이 나오는 것이 죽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시죠. 그곳이 광야에서 살았든 어디에서 살았든 늘 하나님이 그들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지금 그것이 90편 1절의 신앙 고백입니다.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여기서 거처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마욘이라는 말인데, 마욘이라는 말은 산성을 말합니다. 높은 산에 있는 요새를 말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그곳은 누구로부터 공격받을 수도 없고 어떠한 일이 있어도 튼튼하게 지켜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나의 산성, 나의 요새이십니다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근데 여기서 대대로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대대로를 다른 말로 하면 영원히, 그러나 대대로란 얘기는 이 사실을 대대로 증거하라는 얘기입니다. 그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냥 영원이라는 얘기 안 하십니다. 대대로. 내 세대에서 내 다음 자녀 세대로, 다음 세대로, 다음 세대로, 믿음의 계보대로 너는 이를 증거하라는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시편 90편 모세가 자기 누이, 자기 형, 자기 동족들이 어떠한 모습으로든지 죽어가는 그 현장에서 주님은 대대로 우리의 산성이십니다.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는 사람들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너희 인생들아 티끌로 돌아가라. 바로 흙으로부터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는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이 아담에게 명령하신 그 말씀을 상기하며 자기 누이, 자기 형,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죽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왜? 죄 때문에 죽는다는 것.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 바로 피난처가 되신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17절에 보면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은총을 우리에게 내려주소서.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칫 잘못 해석하면은 내가 열심히 일했으니까 내가 부자가 됐어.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내가 어느 자리에 올라갔어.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신 겁니다. 주님이 나에게 손에 힘을 주셔서 내가 일하게 하셨고 주님이 나에게 부를 주셨습니다. 지금 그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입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몇천 년 동안 왕조시대, 몇천 년, 몇백 년 동안 이 신분사회로 찌들리고 몇천 년 동안 미신 우상에 찌들린 이 나라가 어떻게 근대사를 통과하면서 어떻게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변할 수 있냐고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이 한국이 멸망하기 25년 전에 1885년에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주셨고 25년 후 1910년에 이 조선은, 대한제국은 지구상에 사라집니다. 우리는 대한제국의 후손들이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대한제국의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조선의 후예지만 우리는 조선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 대한민국을 새롭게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잊어버렸습니다. 교회가 부흥하였고 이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가 우리나라에 있고 우리나라가 세계 가장 강한 선교 강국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자꾸 우리 자랑만 했지 우리를 들어서 우리 손으로 행하신 바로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습니다. 소위 큰 목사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기 자랑을 내세웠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교회가 서서히 타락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대한민국 사회가 변질되어 가고 감히 몇 년 전만 해도 입에다가 담을 수도 없는 공산주의라는, 사회주의라는, 김일성이라는 그 말을 오히려 여기서 자랑스럽게 말하는 이상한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경험하지도 못한 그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는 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잊어버렸고 교회의 본질인 복음의 빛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빛이 사라지면 어둠이 바로 들어옵니다. 빛이 발았을 때는 어둠이 사라집니다. 현재 대한민국에 있는 것은 영적 문제입니다. 그냥 세상 사람들은 다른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확히 봐야 됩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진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빛, 복음의 빛을 다시 일어나 발할 때입니다. 그랬을 때 어둠의 빛은 사라집니다. 이것을 이념 전쟁이나 다른 전쟁으로 생각하지 말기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가 일어나 복음의 빛을 발할 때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우리의 손으로 행하나 그러나 하나님이 견고하게 세우심입니다. 2절 말씀으로 맺겠습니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생명 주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그러나 종종 우리가 받은 은혜와 은혜가 그 평강을 우리의 자랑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 패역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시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이 바로 영원하신 우리의 피난처이신 하나님이심을 다시 부르짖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놀라운 그 역사를 대대로 전하고 증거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에게까지 이어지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 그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의의 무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주님께서 기회를 주셨나이다. 세상적으로 보면은 두려움과 무서움의 역사이나 혼돈의 역사이나 분명 이 혼돈 가운데 공허 가운데 주의 말씀으로 주님 편에서는 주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증거하는 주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늘 주님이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을 기록하셨던 성령의 동일한 감동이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사 아멘 아멘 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임을 확인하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임을 확인하는 우리들의 인생 여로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진리와 제자교회에 허락하신 복음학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어린 영혼들이 주의 전으로 모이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할 일은 그저 미련한 입술로 미련한 전도의 방법밖에 없음을 고백하오니 주의 손이 임하여 주시사 주의 어린 영혼들이 이곳에 모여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받고 주의 거룩한 제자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 일에 저희들이 증인이 되기를 원하오며 증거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말씀 위에 복음 위에 다시 세워주시사 마라나타 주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